안녕하세요 여러분, 급식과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과학 공부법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제가 임용시험을 두 번 보면서 얻은 노하우를 탈탈 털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영상만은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꿀팁들 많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저를 과학 만점으로 이끈 세 가지 공부법과 각론 아홉 문제 중에 다섯 문제를 이번에 예상을 하고 들어갔는데요. 그 요령이 도대체 무엇인지 저희 공부법으로 모조리 공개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 목차는 세 가지로 진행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공이삼 이공이이 기출분석, 두 번째는 과학 특징에 기반한 고득점 요령, 세 번째는 시험 문제 적중 공부법 세 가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천이십삼 년 작년 B형 칠 번 문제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빛의 성질, 기초 탐구과정 기능, 기본이론 문제죠. 그리고 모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각론 문제 중에서 지도서 실험 관찰에 있는 문제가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빛의 성질이 있었죠. 빛의 직진, 빛의 굴절, 빛의 반사 이런 성질 중에 이 간이 사진기가 어떤 빛의 성질에 해당하냐 라는 것이었고요. 또 기초탐구과정 기능은 우리 기본이론에서 필수로 외워야 하는 것이었죠. 네, 그리고 피오이 모형에서는 여기서 조금 관건이 되었던 게 이 학생들이 예상이나 근거를 글로 표현한다. 이 표현이 들어가야지 정답 처리를 해준다. 이런 의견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 여러분들이 구체적 활동을 외우실 때는 네, 정말 자세하게 외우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소문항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약간 이 지식을 조금 모아서 자신이 쓰는 그런 요령이 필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반사와 굴절이 모두 들어가게 쓰는 것이 제일 안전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작년 팔 번 문제입니다. 근데 또 모형이 나왔어요. 네, 작년 시험에 독특하게 모형에서 조금 많이 출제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명 각론 문제가 나왔습니다.
곤충의 개념에 대한 문제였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얻어 가셔야 될 시사점은 모형에서 이제 교사가 어떤 점을 유의해야 되는지를 잘 살펴봐야 하고요. 또 기본적인 곤충의 개념, 아주 중요한 과학 개념이죠. 네, 이런 것들은 필수적으로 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곤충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네, 세 쌍의 다리와 머리, 가슴, 배로 이루어져 있는 거죠. 연두색 부분에서 알 수 있듯이 날개는 필수적인 요소가 아닙니다. 네, 이것을 알고 계셔야 했고요. 그림에는 머리, 가슴, 배에 다리가 하나씩 붙어 있죠. 네, 그런데 이 오른쪽에 보시면 성충의 다리 세 쌍이 모두 가슴에 달려있다는 것을 이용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네, 이게 오른쪽에 작게 있는 그런 지엽이기 때문에 못 보고 가신 분은, 놓치신 분은 아마 이 문제에서 조금 까다롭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은 글씨로 돼 있는 것도 꼼꼼하게 봐주셔야 한다는 점 여기서 이 문제에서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재작년 문제죠. 이천이십이 년 B형 칠 번 문제. 네, 이 문제는 이제 온도계에 대한 문제였고요. 또 기본이론의 통합탐구 과정, 네, 역시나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적외선 온도계의 원리 문제 출제되었고요. 네, 그리고 우리 실험 과정에서 소문항 삼 번에서 보실 수 있듯이 우리 실험 과정에서 왜 기다려야 되는지 이런 문제가 나왔네요. 네, 그러면 일 번 문제부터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개념서에 떡하니 나와 있죠. 고체 물질은 적외선 온도계로, 액체 기체는 알코올 온도계로 사용해야 된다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었고요. 많은 분들이 맞히셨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적외선 온도계 원리, 네, 이 부분 약간 헷갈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 물질에서 적외선이 방사된다는 점, 이 점을 꼭 기억을 하고 있었다면 네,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그리고 소문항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코올 온도계의 원리, 네, 열팽창이라는 과학적 용어를 잘 기억을 해 두셔야 했고요. 개념서의 주황색 부분 보면 열팽창에 대해서도 네, 자세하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곤충도 마찬가지지만 이 오른쪽에 있는 작은 글씨까지 꼼꼼하게 과학은 공부해 주셔야 한다는 점, 네, 이 점 꼭 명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나 팔 번에 이제 지진 관련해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빨간색 지진이 발생하는 원인, 이 모형과 실제 자연현상과의 관계, 이 모형이 실제 자연현상에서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네, 공부를 하셔야 했고요. 또 오 개념을 과학 개념으로 바꾸는 것, 오 개념 중요하게 봐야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도 한번 자세하게 한 문항 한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념서에 적혀 있었죠. 양손으로 미는 힘은 지구 내부의 힘, 횡압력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표의 분류 기준을 정확하게 놓치지 않고 보셨어야 이 문제를 맞출 수 있었겠죠. 네, 이 문, 이 페이지만 열심히 공부했다면 별 어려움 없이 맞힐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삼 번 문제는 네, 교육과정의 교수학습 방향에 이 보라색 부분 표시해 놓았죠? 네, 이 지진이나 현무암 화강암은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없는 것들이죠. 네, 하지만 이런 것들을 구체적인 조작 경험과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기출분석 이 개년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그럼 과학 특징, 출제 패턴 눈치채셨나요? 제가 과학 특징으로 도출해낸 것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낼거리가 무궁무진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각 잡고 어렵게 내면 아무도 못 맞추는 문제들이 실제 기출에 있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양이 매우 많습니다. 교육과정 기본이론, 또 개념서에다가 지도서까지 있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어, 두 번째로 임용을 공부할 때는 저는 거의 과학에 거의 반을 투자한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까 보셨듯이 원리이해와 과학적 용어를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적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실제 실험에서 이 실험은 어떤 과학적 용어가 해당을 하는지를 알고 계셔야 하고요. 또 역시나 오 개념을 과학적 개념으로 바꾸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점, 옳은 개념으로 바꾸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과학을 정복하는 요령은 무엇일까요?
네, 눈치채셨겠지만 과학은 무조건 꼼꼼하게 공부하면 고득점이 가능합니다. 네, 문이과 상관없는 거 다 아시죠? 네, 그래서 자, 꼼꼼함을 두 가지 시점에서 발휘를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공부 과정에서의 꼼꼼함입니다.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가 있어야겠죠. 작은 글씨 다 놓치시면 안 되고 꽉 잡고 가셔야 합니다. 네, 두 번째는 실전, 즉 시험장에서의 꼼꼼함을 발휘하셔야 합니다. 네, 지문과 문제를 똑바로 읽으시고요. 맥락 파악을 잘해서 이 문제에서 도대체 쓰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꼼꼼하게 공부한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야 될 것은 교육과정, 모형, 기본이론, 각론 중에서도 개념서랑 지도서가 있겠죠. 네, 그러면 이것을 하나하나 각 부분에서 꼼꼼하게 공부해야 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육과정에서는 아까 보셨듯이 교수학습 방향까지 꼼꼼하게 보셔야 하는데요. 아까 보셨던 모형 실험을 실시하는 이유. 네, 이것은 각론을 공부할 때 지도서에서도 언급을 해주긴 하지만 강사님이 언급을 해주기는 하지만 이 교수학습 방향에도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이 교육과정을 공부하실 때 과학 같은 경우에는 내체표나 성취기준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취기준이나 교학방류 같은 경우에는 각론 볼 때 같이 봐놓으면 실험 시 유의사항 문제가 나올 때 유용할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모형 많이 나왔었죠, 작년에. 네, 이번에도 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단계별 활동 키워드와 교사 유의점을 싹 다 외워놓으셔야 한다는 점, 그리고 특징이 이것을 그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문제에 맞게 적재적소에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이론은 양은 정말 많은데 맨날 나오는 것만 나오는 거 아까 보셨죠? 네, 기초탐구과정 기능과 통합탐구과정 이 두 가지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본이론 공부하는 방법으로 한 장 공부법이라는 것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공부법 중 첫 번째인 한 장 공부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아이패드에 있는 굿노트를 활용을 했는데요. 이렇게 기본 이론에 있는 핵심적인 내용을 이렇게 구조화를 해서 두 페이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 이론 책을 넘기고 이런 시간을 절약을 했고요. 네, 이 기본 이론 이 두 페이지로 네, 거의 공부를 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저는 기본 이론을 제외하고 기본 이론 외에도 이제 개념서나 각론을 이렇게 때때로 그림과 기호 등을 자유롭게 활용하면서 정리를 했는데요. 네, 이 방법의 좋은 점은 제가 계속 반복을 빠르게 하면서 회독수를 늘릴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공부를 할 때 제일 중요한 점이 아는 내용이 아니라 모르는 내용을 계속해서 찾고 그것을 공부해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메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방법은 그 부족한 부분을 메우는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과학 공부의 꽃이죠. 각론입니다. 개념서와 지도서는 아까 보셨듯이 정말 지엽적인 부분과 작은 글씨 이 부분에서도 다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다 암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자신 이해나 암기 정도에 따라 지도서 비율보다 개념서 비율을 더 높이는 식으로 조절을 해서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핵심은 아는 것만 계속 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강의를 한 번 들을 때 이해를 확실하게 한다고 생각하고 집중해서 듣고 또 혼자 암기를 철저하게 하셔야겠죠. 네, 그리고 아까 문제에서도 보셨듯이 네, 오개념과 과학적 개념을 비교하는 것은 매우 매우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또한 각종 원리를 잘 알고 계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네, 그리고 중요한 표에 있는 구분 기준을 잘 봐야 한다는 점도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지도서와 개념서를 보면서 찾아낼 것과 생각해야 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지도서를 공부하실 때는요, 실험에 무엇이 있는지, 실험과 관련 있는 과학적 개념 중에 출제 요소가 될 만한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를 잘 보셔야겠습니다. 아까 관찰에서 볼록 렌즈를 이용해서 햇빛을 모으는 거. 네, 이 부분에서는 빛의 굴절이 이용이 되었죠. 빛의 굴절이 관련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학적 개념들을 계속 연관을 해서 공부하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시험 문제를 맞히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개념서를 보시면서는 지도서에 해당 개념이 어떻게 적용되어 있는지, 또 출제된다면 이 개념이 어떻게 출제될 것인지 계속 능동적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셔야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를 위해서 발명한 공부법이 밑장 빼기 공부법이라는 것인데요. 저는 이것을 충분히 반복이 되었을 때 마지막 정리 단계에서 사용하였습니다. 네, 이 공부법은 첫 번째로 지도서 프린트 분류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볼 프린트만 모아두는 것입니다. 이때 최대한 프린트를 남기지 말고 바로바로 외우고 넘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회독 때는 그 프린트만 받습니다. 네, 이것은 주로 개념서보다 상대적으로 이해가 쉬운 지도서를 공부할 때 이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네, 열 번 보는 것보다 한 번 외우는 것이 개념의, 개념이 확실하게 머릿속에 남는다는 거 다 아시죠? 네, 그리고 네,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책 읽지 말고 암기하시라는 점. 네, 그래서 항상 공부할 때 전날에 책 없이 시험장에 갈 거라는 것을 항상 명심하시면서 공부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주 고민하시고 슬럼프에 빠지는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방법이 너무 많다. 그래서 아, 워드 마스킹이 좋다는데요? 백지 너무 시간 많이 걸리는데요? 스제트 효과 있나요? 아, 말터디는 저랑 마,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혼란에 빠지는 모습을 잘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랬는데 결국 중요한 것은 내 목표, 암기만 잘 되면 장땡이라는 점, 그냥 다양한 공부법을 다 그냥 시도해 보시고 네, 나의 목표 암기가 잘 되는 거 그냥 선택하셔서 쭉 가시는 걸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공부법 덕분에 이 공부법은 다시 임용을 준비한다고 해도 꼭 사용할 거다 하는 공부법인데요. 바로 숲을 보는 예언자 공부법입니다. 네, 이 공부법은 네, 강사가 나누어준 구조화 프린트를 활용한 공부법이었습니다. 네, 이 공부법을 하, 적용하시기 전에는요, 꼭 기출 분석을 사전에 완료하셔야 되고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때는 반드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공부법은 여러분들이 기출 흐름을 이해하고 있어야 하고 각론 내용이 어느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신 상태여야 합니다. 그리고 어, 시험에는 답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들이 나오겠죠. 네, 그런 답이 깔끔한 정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를 예상을 해서 문제와 답을 구조화 프린트에 적는 것입니다. 네, 이런 방법으로 저는 작년 간이 사진기와 간이 사진기와 볼록렌즈 문제를 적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직접 구조화 프린트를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지금 네, 빨간색 부분에 빛이 굴절하는 까닭을 네, 키워드 위주로 답을 적었고요. 간이 사진기도 네, 키워드를 해당하는 키워드를 적었습니다. 또한 볼록 렌즈에서도 빛의 양이 왜 줄어드는지 네, 굴절, 반사라는 키워드를 적어 놓았죠. 네, 이런 식으로 구조화 프린트에다가 답을 적고 네, 출제를 예상해서 문제를 만들어 보는 연습을 하시면 네, 이것을 시험 전날에 한 번 더 보시거나 시험장에 들고 가시면 쪽집게 노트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또한 각론에서도 이를 이용을 해서 저는 이 곤충 문제도 이번에 맞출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과학 공부법도 한번 끝내보았는데요. 네, 다시 요약을 하자면 꼼꼼하게 공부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공부법 한번 적용해 보시면서 본인에게 맞다면 네, 이 방법을 꾸준히 네, 자신의 공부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과학 공부법까지 끝이 났고요. 다음 시간에는 실과 공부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열심히 힘내서 좋은 결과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안녕!